브라흐만인데요. 이분이 세상 창조의 뜻을 세우고 우주의 물을 창조해. 물을 먼저 창조했습니다. 그리고 그 물 속에다가 알을 하나, 종자 하나를 심었어요. 종자를 하나 심었더니 그 종자가 황금 알이 됐어요. 커다란 알이 됐어요. 황금색, 황금으로 된 황금색 알이 됐어요. 큰 알이 됐어요. 그 알 속에서 바로 브라흐만이 자라납니다. 브라흐마가, 브라흐마가 자라나요. 범천이 자라나요. 거기서 오랫동안, 그러니까 이미 태어난 거예요. 근데 알 속에서 그 안에서 명상을 하고 있어요. 명상을 하고 있어요. 명상을 오랫동안 하고 나서 때가 무르익으니까 나옵니다. 나온 다음에 그 황금 알을 둘로 쪼개가지고 한쪽은 위로 보내고 한쪽은 아래로 보내요. 그 위로 보낸 것은 뭐가 됐겠어요? 하늘이 됐고 아래로 보낸 것은 땅이 됐더라. 뭔가 들어본 것 같죠?